농담이고요. 저희가 다시 나오게 된 이유는 선물 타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예. 네, 간단한 게임으로 선물을 쟁취해 가실 거예요. 선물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아신극장 차기작 타임슬립 판타지 웰메이드 로코 연극 웨딩 브레이커라는 공연이에요. 재밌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게임을 시작할 건데 다들 오른손 번쩍 들어주세요. 예, 가위바위보 다들 아시죠? 예, 이기신 분만 남아주시고 지거나 비기신 분은 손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가끔 이렇게 왼손으로 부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여기서 다 보이니까 자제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주먹만 남아주세요. 주먹, 주먹, 주먹. 자, 가위바위보! 가위만 남아주세요. 가위. 네, 좋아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만 남아주세요. 가위. 한 분 박수! 와, 엄청 좋아하시네요. 예. 기분이 되게 좋아요. 예. 자, 선물이 하나 남았는데 이거는 아까 그 태국인이랑 일본인이 너무 괴롭힌 것 같다고 선물을 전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이렇게 선물 타임은 끝이 났고요. 잠시 후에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에요. 사진을 찍고 가실 분들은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어 주시면 되고요. 나는 급하다 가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어 주시면 됩니다. 찍고 가란 소리예요. 얼마 안 걸리니까. 그리고 다들 SNS 블로그 하시죠? 후기 남겨주실 때 샵 언플러그드, 샵 아신극장 꼭 남겨주시고요. 필수로 하나를 꼭 남겨주셔야 될 게 있어요. 샵 김성환 존잘. 저예요, 저. 네. 보조개 미쳤다 이런 거 있잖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 SNS 블로그에 후기 써주세요. 잘 써주면 추첨해서 선물 드립니다. 인터파크 인스타 예매처 블로그 어디든 상관없어요. 악플 쓰면 슬퍼져요. 슬퍼지면 쓱쓱 싹싹 지워버릴 거예요. 후! 입소문도 아 많이 많이 여기저기 동네방네 망망 내주세요. 아 맞다. 공연 티켓 버릴 거면 객석에다 버리지 말고 사람 많은 대흥동에 버려주세요. 홍보 좀 되게요. 세요.